씨발, 뭐야. 뭐야.
왜?
폭탄이 존나 가까운 데 터졌잖아.
아, 씨발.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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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!
그런거 없는데?
아이, 씨발. 아,
저 새끼는 죽은,
템 먹으러 왔다, 이게 뭔 꼴이야.
저 새끼는 죽은 거나 다름없죠? 두 대 맞췄는데 안 죽었어. 그러면은, 선생님 잘 지내시게. 한번 밟고 가줌.
잘 죽어라. 바퀴 터졌죠?
터져도 갈 수 있다고?
아, 씨발, 내게 있던 몸.
어, 안 돼. 아. 씨발.
명중보상은 있냐?
어?
명중보상은 있냐?
나? 아, 구 점.
어. 씨발, 아우, 그거 갖다 누구 코에 붙여.
너 몇 점인데?
십구 점.
구라 같은데, 씨발, 저 새끼.